먼저 지난번에 읽었던 내용을 한 번 더 했던 내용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하고 말씀하셨으므로 그분을 두고 수군거리면서 말하였다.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닌가? 그의 부모를 우리가 알지 않는가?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는가? <clears throat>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서로 수군거리지 말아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나는 그 사람들을 마지막에 살릴 것이다. 예언서에 기록하기를 그들이 모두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하였다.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은 다 내게로 온다. 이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 외에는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것을 뜻하지 않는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만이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지고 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다. 그러나 하늘에서 내려온 빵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것을 먹으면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그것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은 서로 논란을 하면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에게 자기 살을 먹으라고 줄 수 있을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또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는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이것은 너희 조상이 먹고서도 죽은 그런 것과는 같지 아니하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칠 때 하신 말씀이다. 오늘은 60에서 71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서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기를 이 말씀이 이렇게 어려우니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하였다. 예수께서 제자들이 자기의 말을 두고 수군거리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말이 너희 마음에 걸리느냐? 인자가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겠느냐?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다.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 내가 너에게 한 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처음부터 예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이 누구이며 자기를 넘겨줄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고 계셨던 것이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이 아니고는 아무도 나에게로 올 수 없다고 말한 것이다. 이 때문에 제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더 이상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물으셨다. <clears throat> 너희까지도 떠나가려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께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심을 믿고 또 알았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가운데서 하나는 악마이다. 이것은 시몬 가룟의 아들 유다를 가리켜서 하신 말씀인데 그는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예수를 넘겨줄 사람이었다. 알아들을 수가 없다. 여러분, 소리는 들립니다. 그런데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하는 동문서답을 한 그러한 상황과 환경에서 그러한 일들에서 많이 겪어보았을 것입니다. 여기 듣다, 알아듣다 이 말은 동일하게 아코라는 헬라의 말입니다. 위에는 먼저 듣다는 것은 분사로 썼습니다. 과거 분사로 쓰여 있고, 알아듣다는 것은 현재 부정사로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바로 경청해서 듣긴 했습니다. 언제? 지금 바로 예수님 위에서 앞에서 말씀하신 것을 잘 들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정사 현재는 앞에 있는 앞에 주동사 듣는 거를 제자들이 들은 거를 받침해 주는 건데 그거를 아직 완료하지 못해서 들었는데 이해하지 못함을 말해주고 있답니다. 그렇지만 경청을 했지만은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렵다, 딱딱하다, 말라서 굳거나 딱딱한 상태, 어렵다. 그냥 이게 들렸는데 그냥 굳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들릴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무리들이 아닌 자신의 직업마저 버리고 예수님의 스승을 모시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하고 따라다니던 제자들도 예수님 말씀을 경청했지만 너무 어려워서 들었지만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12 제자 말고도 또 무리가 있었습니다. 70인들이 또 따라가고 다니고 있어 또 72명에 따라했다 할 수 있고, 또 다른 12명을 제외한 제자들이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들도 큰 무리들 중에 있었고 또 예수님 주위에 있었는가 봅니다. 그래서 그들도 함께 있었는데 이해할 수가 없어. 이해할 수 없어.
12명의 제자들도 다는 잘 모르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아들이며 생명이며 있다는 것을 그냥 동인하는 상태입니다. 걸리다라는, 마음에 걸리다, 장애가 되도록 방해물이나 덫을 설치하다. 덫을 놓는 겁니다. 그래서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걸리는 것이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 말을 듣고 너무 어려워서 실족하게 되는 거. 뭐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을 듣고 나니 내가 너를 넘어지게 하는 말이 같냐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려보면 당신은 자신의 이해력, 경험으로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자신과 타인에게 어떤 반응을 하는가, 감정과 생각과 행동을 하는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질문에 하루 종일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성령님, 저를 과거를 좀 돌아보게 해주십시오. 어떤 상황이었는데 예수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을 때, 물어봤을 때, 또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부부끼리도 자녀에게, 부모에게, 어떤 사람들에게 내가 이해되지 않았을 때 어떻게 했는가, 내 자신과 타인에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은 오늘 읽은 이 말씀이 이해되십니까? 인자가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제 또 질문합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에. 그래서 더 깝깝한 소리를 하겠죠. 더 답답한 소리를. 이제 올라간다니 무슨 말인가라는. 있던 곳으로 올라간다. 갈수록 태산입니다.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다. 육은 아무도 소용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처음부터 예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이 누구이며 자기를 넘겨줄 사람이 누구인지 알고 계셨던 것이다. 인자가 전에 있던 올라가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느냐. 요한복음 2장 22절을 한번 또 읽어봅시다. 시작. 제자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뒤에야 그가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서 성경 말씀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자, 이 12명의 11명이죠. 이 제자들을 또 뭐라고요? 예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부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무덤에서 사흘 만에 성경대로 부활한 이 사실 실제가 되고 나서야 예수님 말씀과 성경 말씀 어떻게 해요? 실제가 되었다.
그대로 됐다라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동의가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되어버렸다. 그래서 그대로 행동하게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고백한 그대로 바로 사도행전 3장 15절을 같이 읽어보자. 시작. 그래서 여러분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생명의 주를 여러분이 죽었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죽인 거야 라고 직접 선포하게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어떻게 살려내셨다. 1장 10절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떠나가실 때 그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면서 있느냐? 너희를 떠나서 하늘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약속을 성취할 때 그때사 비로소 인정하게 됩니다. 그때사 비로소 실체가 됩니다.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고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 다시 말하면 생명을 주는 것은 영뿐이고 육체는 뭐 생명을 절대로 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영이고 생명이다. 육이라는 이 헬라어는 사르크스라는 이 단어인데 살, 육체, 정욕을 또 말할 수도 있고요. 의인에서 또 피와 살을 가진 사람 전체를 또 말하기도 합니다. 육체는 쓸모없고 영만 중요하다는 영지주의적 표현은 아닙니다. 잘못 오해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 말은 영원한 생명 살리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으로 영이며 생명이다. 그러므로 아버지가 부르시고 택하시고 살리신다라는 예수님의 고백입니다. 생명이신 예수께로 사람들이 온 이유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과 욕망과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모여든 이게 바로 육체입니다. 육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기 욕심대로 자기 정욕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따라왔다 해도 그는 살아난 게 아닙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가 택하시고 부르셔서 예수님께 주신 사람들만이 예수님 마지막 날에 살린다. 그래서 예수님 하신 말이 뭐라고요? 영이고 생명이다. 누구의 말이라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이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이 아니고는 아무도 나에게로 올 수 없다고 한 말한 것이다. 이 때문에 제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더 이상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물으셨다. 너희까지도 가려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께는 영생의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임을 믿고 또 알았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가운데 하나는 악마이다. 마귀이다. 이것은 시몬 가룟 아들 유다를 가리켜서 하신 말씀인데 그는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예수를 넘겨줄 사람이었다. 자, 예수님께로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른 12 제자 밤새도록 기도하고 12명을 불렀죠. 그리고 또 다른 제자들이 다른 복음에서는 70명 정도가 72명 정도가 있다. 또 그리고 5,000명을 먹였던 그런 또 무리들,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다. 예수님께 오는 사람들이. 그런데 이들 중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르셔서 예수님께 온 사람이 있지만은 자기의 정욕을 위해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위해서 온 사람들이 있다. 12명의 제자들은 자기 직업을 버리고 자기 가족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예수님께만 영원한 생명이 있는 줄 알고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인 줄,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고 지금 내가 여기 있습니다. 떠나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지금 다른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이게 무슨 말이야? 또 무리들은 또 어떻게 해요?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지금 왕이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백성들이 지금 로마의 식민지가 돼가지고 나라를 빼앗겨서 있는 상황에서 이 예수를 따라 먹으면 정말 이 왕으로 세우면 이 대박날 같은데, 내가 좀 괜찮을 먹고 살만할 것 같은데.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laughs> 어머니는 와가지고 또 청탁을 또 합니다. 뭔가 이들에게 붙어있는 것은 무엇인가 있어. 제자들이 가는데 예수님 뭐라고 해요? 너희도 가려느냐? 우리는 절대 안 가겠습니다. 그런데 자, 가룟 유다를 빼고 나머지 11명들도 떠나가 버렸습니다. 제자들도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하고 가버렸습니다. 저주까지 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과 환경에는 안 떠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지막에 왔을 때는 떠나가 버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택하심, 아들의 택하심, 성령의 거듭남 분명한데 하나님 아버지가 12명의 제자를 밤새도록 아들로부터 기도하게 해서 택해서 줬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팔아넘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강팍하게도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게도 하십니다. 우리는 파라오를 압니다. 일반성의 바로라고 하는 이 파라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놓지 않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자기의 종으로 노예로 삼고 싶어하는, 하나님께서는 그를 악함으로 사용합니다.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하게 하려고 하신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의 마음이 정욕에 있다. 이들의 마음이 자기 욕심에 가득해 있다. 그러면 지금 나머지 11제자들을 택하셨는데 왜 그들은 예수님을 떠나버렸습니까? 떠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찾아가서 그들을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 같은 경우는 어때요? 가서 자살해버렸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보는 것들 보면은 자기의 어떤 문제들, 자기가 찾고자 하는 것들을 택했을 때 다른 사람을 비난, 다른 책임 전가를 하든가 정치인들 보듯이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은 자기가 좀 의롭고 착하다는 사람은 그래서 분에 못 이겨서 자살을 해버립니다. 자기를 전하고 있으면 나는 떳떳하다, 아니면 나는 내게 책임을 지겠다, 뭐 이런 자기에 대한 죄에 대한 책임을 져보겠다는 이 악랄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마음을 갖게 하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거듭나보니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셨습니까? 아버지가 부르셔서 아들에게 부르셔서 아들을 믿게 해주고 성령이 그 아들을 영접하게 해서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게 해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내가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내가 믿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성령이 예수를 믿게 해서 태어나게 했습니다. 이 고백이 실제가 되냐 말이죠. 찐 자녀는 찐 제자, 하나님의 자녀는 제자입니다. 제자가 되어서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동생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겁니다. 제자는 스승이 하라는 대로 하는 사람이 바로 제자입니다. 아버지의 일을 다 보여주실 때 아들은 그 일을 다 보았고 아들에게 권한을 줬을 때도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만 권한 행사를 합니다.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만 합니다. 이게 바로 자녀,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관계와 질서가 이것입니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 뜻 때문에 사는 같이 너희도 나 때문에 살게 하려고. 자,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사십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살게 해주고 계십니까? 그래서 인생의 목적이 오직 예수입니다. 인생의 목표가 부활과 십자가입니다. 요한복음 8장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나의 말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는 참으로 나의 제자들이다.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너희가 믿는다고 동의하고 있지만은 진짜로 나를 믿느냐라는 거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네가 내 말을 하는 그대로 살고 있고 말하는 그대로 행하고 있는가, 지시대로. 그 사람이 뭐요? 진짜 제자다. 이 사람만이 누구를 알 수 있어? 예수를 아는 겁니다. 바로 진리를 알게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예수를 모르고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래서 이 무리들이 집도 버리고 처자도 버리고 다 버리고 온 사람들이 홀라당 가버릴 수도 있고, 한번 뭔가 있는가, 오, 정말 유익될 것이다, 지나가 버리는, 그냥 왔다 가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씨앗을 비하는 것처럼 그 씨앗을 길에다가, 돌짝밭에다가, 그늘진 곳에다가, 그리고 진짜 땅에다가. 여러분은 어디이십니까? 누가복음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고 예수께서 모든 사람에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 그 사람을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부인할 것이다. 예. 10장 31, 33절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예. 누가복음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합니다. 자, 누구든지 앞에서 누구를 시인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시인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4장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누구든지 내게로 오는 사람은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내나 자식이나 형제나 자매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서 누구라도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자, 우리는 이런 가운데 우리가 육체로, 육신으로 이런 것을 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11명이 이렇게 왔습니다. 하지만은 이들은 떠나버립니다. 그러니 아까 요한복음 8장 3절에 너희가 누구의 말에 있으라고요? 예수님 말에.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이 하라는 그대로 하는 사람. 이게 첫 번째. 이게 전부입니다. 우리는 자기 욕심에 의해서 뭔가 자기 윤리 도덕에 의해서 종교 가치관에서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독립운동을 하면서 자기 처자식을 버리고 처자식을 또 죽기까지 하게 하면서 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정도의 헌신이라는 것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 말에 그대로 행하는 사람, 예수님 때문에만 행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진짜 참 제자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주암교회는 어떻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꼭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는, 예수님이 아버지 때문에 살아야 되지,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살도록 해주신 그 영원한 생명을 나와 여러분이 누리길 축복합니다.